무언가를 빨리 해결하고 싶어 불안하거나 답답했던 순간이 있었다면 그때 나는 무엇을 잃을까 두려워했나요? 5번 유전자키 조급함에서 영원함으로. 모든 것은 항상 정확하게 그렇게 되기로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일어난 일은 당신이 당신의 자연 상태, 즉 신뢰 상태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조급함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음에서 벗어나고 마음의 시간 영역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5번 유전자키의 그림자, 조급함. 오늘은 5번 유전자키 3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너와나입니다. 네, 그렇게나 말하는 삶을 신뢰한다는 게 무엇인지 묵상해보게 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의미는 그때그때의 감정을 신뢰한다는 것으로 다가옵니다. 저는 언제나 지금 상태가 부족하다고 느끼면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인내심은 지금이 이미 완전하다는 신뢰라고 해요. 그래서 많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감동 상태로 충분하다니 해방감이 들었어요. 저는 갈등이 일어난다거나 원치 않은 것을 경험하고 싶지 않았던 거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지금 감정 상태에 정직하게, 진솔하게 고백하고 따르는 태도만 가질 수 있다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억지로 하는 순간 리듬은 어긋나고 관계는 메마르게 될 거예요.
모든 것은 항상 정확하게 그렇게 되기로 한 상태입니다. 라는 문장이 참 아름다워요. 어떤 감정들이 올라와도 존중할 거예요. 최근 신부님께 사랑이 고갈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질문을 드렸고, 신부님께서는 우리가 이제야 배우기 시작했는데 저 높은 경지를 보고 있으니 잘 되겠나 하셨고, 아, 그렇구나. 나는 아직 초보인데 고수처럼 행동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무력해지고 두렵고 부족하다며 좌절했던 거예요. 아, 현재 진실한 작은 진심 하나에 충실하는 거. 그건 언제든 할 수 있었어요. 신부님은 아직 시간이 많으니 인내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다리가 개통되면서 마라톤 행사가 열리는데, 어쩌다 보니 마음이 갔던 사람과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전혀 계획한 게 아니었고, 전 교수님께서 제안하신 10km 걷기를 하다가 현수막을 발견하면서 아, 같이 갈 사람이 있으면 참 좋겠다 하면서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신부님과 함께하게 된 자리 이후로 그렇게 되었어요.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면서 계획하지 않고 인도되는 감각을 경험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내 조급함이 들었어요. 뭔가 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아서 관계가 어긋나면 어떡할까? 나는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다가가도 되는 걸까? 하는 마음들이 머리를 아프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나의 리듬을 존중해주지 못하고 있구나. 이전 연애 때 저는 결혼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는데 말로는 결혼을 하자고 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떠나갈 것 같은 두려움에 조급한 마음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떠올린 이후로 저는 마음을 편하게 가질 수 있었습니다. 될 인연이면 될 것이고 안 될 인연이면 안 될 것이라는 신뢰감이 들었습니다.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겁나면 겁난다고 말하기로 했으니까요. 꾸미지 않는 감정들은 저를 그렇게 되기로 한 대로 인도해 줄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